사랑초, 학명은 옥살리스 땡땡땡으로 나갑니다. 옥살리스의 종류도 꽤나 많습니다. 괭이밥과 괭이밥 속에 속하는 풀입니다. 원산지는 아열대 지방입니다. 알뿌리로 된 구근식물입니다. 남부지방에서는 노지 월동되는 종류도 있고 그렇지 않은 종류도 많습니다. 잎이 사람의 심장, 하트를 닮아서 사랑초라고 부릅니다. 특히 야생 괭이밥은 우리나라 들녘에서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. 꽃말은 당신을 버리지 않을게요입니다. 오늘은 분갈이 및 번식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옥상으로 올라왔습니다. 옥상에 있는 이 사랑초는요, 흔히 볼 수 있는 남부지방에서 월동되는 사랑초입니다. 옥상밭에는 거름기도 많고 원래 날씨도 안 추워서 잎이 지금 엄청 무성하게 자라났거든요. 사랑초는 이 마른 메마른 땅에 자라면요, 괭이밥처럼 아주 잎이 작게 나면서 꽃도 앙증맞게 많이 피거든요. 이렇게 거름기 많은 데서 이렇게 우자라면요, 꽃이 많이 안 필 수도 있어요. 지금 여기는 반 그늘이거든요. 아, 저기 보라사랑초도 있었네요. 보라사랑초는요, 원래 남부지방에서는 노지 월동이 안 돼요. 그래서 작년에 영하 팔 도 영하 구 도에서요, 이 옥상에 그냥 뒀는데 거의 다 죽고 구십 퍼센트 이상 죽고 이게 조금 살아났거든요. 와, 원래는 날씨가 영하 이 도로 안 내려갔거든요. 이 도 이하로. 근데 이렇게 잎까지 살아있네요. 와, 대박입니다. 저기 밑에는 새싹까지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, 새잎이. 와, 이렇게. 와우! 사랑초는 대부분 알뿌리 구근으로 번식을 하는데요. 와, 여기에 스스로 사랑초가 씨앗이 떨어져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. 와, 괭이밥은 뽑아줘야 됩니다. 왜 뽑아줘야 되냐고요? 이게요, 번식률이 어마무시합니다. 괭이밥은요, 이렇게 줄기가 계속 나가면서요, 줄기에서 뿌리가 계속 나와요. 이거 안 뽑아주면 한 번떼기 됩니다. 와, 분명히 뽑아줘야 됩니다. 이거는 씨앗도 이게 <laughs> 톡 터지거든요. 봉숭아 씨앗처럼 나중에 끝장납니다. 이 놔두면. 괭이밥과 사랑초는요, 언뜻 봐서는 몰라요. 사랑초는 이렇게 한 줄 포기에서 잎이 계속 나거든요. 나는데 알뿌리에서 또 분주를 하면은 계속 옆으로 옆으로 새싹이 또 나와요. 근데 괭이밥은요, 옆에서는 새싹이 안 나고 이렇게 한 뿌리예요. 한 뿌리에서 이게 줄기가 나가면서 나가면서 뿌리가 계속 내려갖고 다른 뿌리가 또 만들어져요. 가장 알기 쉬운 거는 괭이밥은 이렇게 뽑아보면 알뿌리가 없어요. 알뿌리가.
알뿌리가 없죠? 냉이 같죠? 근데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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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사랑초는요, 알뿌리가 있어요. 알뿌리로 구분하면 됩니다. 지금부터 이 꽉 찬 참사랑초 이렇게 화분 보이시죠? 이걸 분갈이를 하겠습니다. 팍 엎어 볼게요. 화분에 뿌리가 꽉 차면요, 원래 이렇게 뒤집으면 화분만 쏙 빠집니다. 저는 화분 밑에 깔망을 돈 주고 안 사거든요. 이렇게 마대포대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이렇게 깔아도 충분히 물 빠짐이 잘 되더라고요. 참사랑초는요, 이게 겨울에 피는 꽃이라요. 유월달부터는 잠을 잔답니다. 제가 알뿌리 구근이라 했잖아요. 이렇게. 자, 이게 한 포기입니다. 한 포기에 구근이 알이, 알이 하나씩 있어요. 이렇게. 정말, 여기 보이시나요? 콩만 합니다. 이걸 갈아서 심어도 되고요. 이걸 이렇게 떼서 심어도 여기 잔뿌리가 있잖아요. 이게 또 살아납니다. 이 이제 필요하는 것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여기 한 포기입니다. 저는 그냥 포기를 막 나눴어요. 이렇게 오늘은 화분에도 심고 밭에도 심고 오만 데 다 심어 보겠습니다. 베란다에서는 당연히 월동되겠고요. 원래같이 따뜻한 날은 아마도 옥상에 밭에 심어도 노지 월동되지 않을까요? 지금 밭에도 얼마 전에 몇 포기 뽑아서 심어놨거든요. 아마 뿌리를 내리실 겁니다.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와, 정말 어마무시합니다. 잎이 이렇게 서로 엇갈려서 떼지질 않네요. 지금은 어, 겨울에 꽃 피는 시기라 지금 알뿌리 이렇게 많이 없어졌거든요. 이게 꽃이 다 피고 이제 봄부터 유월달 되면 장마가 오면은 알뿌리를 캐야 된다 했잖아요. 알뿌리 캐기 전에요. 이게 알뿌리 다시 생겨요. 다시 생기면 이게 이제 잎이 다 죽잖아요. 장마 오기 전에. 그러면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화분이 꽉 차지 않으면 알뿌리를 안 캐요. 그냥 복도에 햇빛 없는데 물을 바짝 말려요. 가을에 새싹이 날 때까지. 그러면 꽃이 또 피기 시작해요. 이게 잎이 올라오면서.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요. 어, 이게 잎이 장마, 이제 장마쯤 되면 이제 잎이 죽, 죽잖아요. 죽으면 이걸 화분을 엎어요. 엎으면 이 콩만한 알들이 바글바글바글 나와요. 많이 번식해갖고 엄청 벌어나요. 그거를 하나하나 다 골라냈어요. 그늘에, 시원한 그늘에 가을까지 따로 놔둡니다. 그러면은 채반이나 소쿠리 같은 데 그 환기 되는데요. 담아서 따로 놔두면 가을 되면 구월달, 시월달 가까이 되면요, 알뿌리에서 새싹이 납니다. 그때 흙에다가 옮겨 심으시면 돼요. 자, 저는 일단 이게 화분이 너무 꽉 차서 지금 꽃이 작게 펴요. 그런 와중에도 이렇게 지금 꽃봉오리가 마구마구 올라옵니다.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고, 아, 여기도, 아, 그러고 보니 요 속에도 하나하나 마구, 마구마구 올라오네요. 지금 분갈이 하면은 아마 꽃송이가 쭉 발리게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여기 바글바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하나씩 떼내겠습니다. 그러니까 참사랑초 밭대기를 만들어 보자. 보이시나요? 줄기는 이렇습니다. 이렇게 여기 오동통하게 살이 올랐죠? 여기에서 이 꽃봉오리 보이시나요? 여기 꽃봉오리가 올라옵니다. 이렇게 꽃봉오리도 올라오고 새 잎도 올라오고 같이 올라옵니다. 겨울에 성장을 하면서 꽃이 펴요. 참사랑초는 이렇게 뿌리가 길게 나오죠. 여기 잔뿌리가 많이 있는데 여기에서 성장을 하고 꽃이 피는데요. 나중에 봄 되면 여기 끝에 또 알뿌리가 생겨요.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생겨요. 이제 분주는 다 됐으니까요. 어, 밭으로 화분으로 여러 군데 다 심고 난 뒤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분갈이를 하겠는데요. 자, 이 흙은요, 제가 옥상에 항상 보면 음식물 쓰레기, 달걀 껍질, 여러 가지 등등 거름이 될 만한 곳은 옥상에 다 모아서 흙, 거름을 만들거든요. 그냥 일반 바닥이에요. 바닥에다가 저는 이렇게 우분, 돈분, 개분 이런 거 있잖아요. 퇴비거름을 조금만 섞, 섞겠습니다. 겨울에 많이 섞으면요, 웃자랄 수 있어요. 이 정도만, 한 줌 정도만 넣겠습니다. 자, 퇴비거름을 쓸 때는요, 공장에서 만들어진, 금방 만들어진 거 쓰면 안 돼요. 저는 항상 최소한 일 년 이상, 이 년 정도 숙성된 것만 씁니다. 거름은요, 퇴비거름 숙성이 완료되면 될, 될수록요, 냄새도 안 나요. 하나도 안 나요. 자, 골고루 섞어주고요. 사랑초는 토양을 그렇게 가리진 않아요. 거름이 많으면 잎도 크고 웃자라게 되고요. 거름이 많으면, 작으면 정, 정말 다육이처럼 심으면요, 잎도 짧고 따글따글하게 그렇게. 자, 이게 세 포기, 네 포기 정도 이렇게 모아서 심을 거예요. 그냥 뿌리채로 자를 필요도 없이요, 이렇게 흙 속에 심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일반 사랑초는 겨울에 잠을 자지만 이 참사랑초 종류들은요, 여름에 보통 우기 때 여름에 잠을 자거든요. 가을까지. 가을 되면 깨어나는데요. 그래서 그때는 절대로 절대로 물을 주면 안 돼요. 물 주면은 알뿌리 구근이 다 물러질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도 예, 일어나서 물 마시라면 물 마시겠어요? 잠이 먼저지. 똑같아요.
자, 드디어 다 심었는데요. 여기에다가 지금 막 쓰러지잖아요. 제가 흙을 꼭꼭 눌렸는데요. 여기 위에다가 저는 어, 중마사를 가지고 고정을 딱 시켜줄 겁니다. 자, 이게 힘이 없거든요. 지금 줄기를 뽑았기 때문에 흙에 심었지만 힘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씻은 마사입니다. 안 씻은 마사는 어, 나중에 그 화분 구멍이 막혀요. 씻은 마사를 올려줄 겁니다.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는 거죠. 그리고 마사를 위에 올려주면요, 물 줄 때 흙이 튀질 않아요. 자, 이로써 참사랑초 분갈이가 끝났는데요. 참사랑초는요, 뿌리가 잔뿌리라서 이 깊은 화분이 필요 없습니다. 이렇게 얕은 화분에 심어도 충분히 된답니다. 자, 이제 꽃 피기만을 기다리겠습니다. 자, 이제 구석구석이 다 심었는데요. 많아졌죠? 겨울이라 빈 화분이 많거든요. 여기도. 이러다가 참사랑초 밭대기 되겠어요. 빈자리만 있으면 다 심었습니다. 얼마 전에 몇 촉 떼서요, 옥상에 이렇게 심어놨는데요. 와, 영하 일 도, 이 도까지 떨어졌는데도 안 죽고 이렇게 새싹이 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와, 베란다 군자란 화분 옆에 이렇게 한 촉 떼서 심어놨는데요. 봉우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역시 온도가 높고 따뜻한 데가 빨리 피는가 봐요. 그래서 오늘 분갈이 한 거 하나 있죠. 이거는 실내 베란다에 들여놨습니다. 빨리 꽃 피기를 바라면서요. 오늘은 참사랑초 번식 분갈이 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도 용월아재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